GS25 사장, 대구에 있는 이찬원 가족들에게 선물용 트럭 2대를 보냈다. 선물을 뜯자마자 충격받은 이찬원의 아빠 "우리는 이것들을 받을 수 없다. 무슨 일? 이찬원 반응은? 최근 입수한 소식통에 따르면 이웃은 어제 이찬원 본가 밭에 대형 트럭 2대가 정차했다고 전했습니다. 배달원은 이 2대의 트럭이 GS25 보낸 것인데 GS25 사장이 이찬원 가족들에게 준 선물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웃은 이 두 트럭에 수입식품과 고급 가구가 들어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의 부모도 이 선물들이 엄청나게 값진 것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찬원의 아버지는 선물 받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배달원은 이찬원의 가족이 받지 않으면 자신이 벌금을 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이찬원의 부모는 선물을 받아들였습니다. 이찬원은 현재 GS25의 대표 모델로 알려져 있으며 이찬원 덕분에 매출이 35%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이 선물들은 GS25 사장이 이찬원에게 전하는 감사의 마음입니다. 현재 이찬원은 가족들과 설 연휴를 보내고 있으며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찬원이 잠옷 패션으로 귀여움을 방출한다. 뉴에라 프로젝트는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그때그때 다른 트롯 차트쇼. 목 빠지게 기다렸던 플레이리스트 5화 듣자마자 꿈나라 갈 수 있는 노래 오늘 2/1 월요일 저녁 7시에 업로드 됩니다. 모두 꿈나라로 여행할 준비하시고 플레이리스트 앞으로 모여. 오늘 2/1 월요일 저녁 7시에 만나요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공개했다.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가 귀여운 잠옷을 입고 나란히 앉아 카메라를 응시한 사진으로 훈남 3인방의 색다른 모습을 볼 수 있다. 플레이리스트는 이찬원과 김희재가 매주 업로드하는 웹 예능으로 주제에 맞는 추천곡을 공개하고 에피소드를 들려주는 방송이다. 김희재와 이찬원은 이 방송을 통해 피아노 연주 실력을 공개하기도 했고 개인적인 이야기를 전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미스터트롯 공식 SNS에도 이찬원과 김희재의 귀염 폭발하는 잠옷 인증샷이 공개되어 팬들을 설레게 했다. 그때그때 다른 트롯 차트쇼 플레이리스트. 그거 알아요? 미니또 잘생겨서 windmill 돌았더니 풍력발전소에서 나 스카우트해 간 거 있죠. 라는 재치 넘치는 글과 함께 장민호, 이찬원, 김희재의 사진이 게재됐다. 무언가 게임을 하는 듯한 장민호는 흥에 넘친 모습이었고 김희재는 분홍색 돼지 잠옷을 입은 모습이다. 이찬원은 쥐 의상을 입고 귀여운 표정을 짓고 있다.